안녕하세요 여러분. 십이월 첫날 영상필사 팔 일차를 시작하는 별조원장입니다. 벌써 십이월까지 왔네요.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도 마무리 잘 하시고 이천이십오 년 또 행복하게 기획하시는 또 계획하시는 그런 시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. 오늘은 조성희 대표님께서 백만장자 시크릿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요. 부자들은 예전에 가난했던 사람들도 꽤 많았다고 해요. 그 가난했던 사람들이 자수성가를 하고 어떻게 부자가 되었을까? 그리고 마음 근육을 어떻게 강화를 시켰을까에 대한 비밀을 말씀해 주셨는데요. 음, 일맥상통했어요. 긍정적인 자기 암시, 그리고 거울을 보면서 예를 들어 자신을 딱 똑바로 보면서 오늘은 왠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다. 그리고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는 사람이다. 라는 상상을 해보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. 여러분 혹시 주변에 부자가 있으신가요? 여러분이 생각하는 부자의 기준은 또 다를 수 있지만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아, 이 사람은 내가 생각하는 부자다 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. 저 또한 감사하게도 주변에 제가 생각하는 부자들이 꽤 많으신데요. 그분 중 또 한 분이 계세요. 감사하게도 그분과 식사를 할 자리가 있었는데 어, 식사를 하다 보면 사실 생각지도 못하게 음, 튀어나오는 그런 일상적인 말들이 있잖아요. 그 말들을 들으면서 아, 부자는 이렇게 생각하고 어, 또 이렇게 사는구나라고 배울 수가 있었어요. 어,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아무래도 평소에 이제 강연도 많이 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인사이트를 전해주다 보니까 감사의 그런, 어, 선물들을 많이 받을 때가 많대요. 근데 그 선물 중에 다 감사하지만, 어, 조금 받기 좀 처치 곤란한 그런 선물이 있는데 그게 일 위가 꽃다발이었어요. <laughs> 꽃다발인데 받을 땐 좋죠. 감사하게 받는데 그래도 사실 꽃다발 여러분도 받아보시면 아실 거예요. 또 처치가 조금 얼마 정도 이렇게 전시는 해두지만 집에 또 사실 남아야 되는 그런 게 있는 거죠. 받았을 때 감격과 또 달리. 그래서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본인이 제일 좋아하는 선물은 먹는 거라고 <laughs> 말씀하시더라고요. 이게 뭐 식탐이 있어서 뭐 그런 게 아니라 먹는 거는 사실 먹고 그냥 다 없어지잖아요. 그때그때 다 처치가 또 가능한 그런 식품인지라 그래서 저도 그 이후로는 항시 선물을 드릴 일이 있을 때는 먹는 거 위주로 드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음, 그때 인사이트를 준 그 한마디가 있었는데요. 뭐냐면 난 언제든지 필요하면 사면 되니까 라는 말이었어요. 사실 그 한마디가 별것 아니게 흘러 지나갈 수도 있는 한마디였지만 제 속에는 아, 역시 이게 좀 다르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 난 언제든지 필요하면 사는 사람인데 굳이 뭐 물건을 다 받아서 재워놓을 필요가 없다, 그런 생각을 하시더라고요.
여러분은 혹시 불안한 마음에 사재기를 하거나 충동구매를 하거나 계속 재워놓고 있진 않으신가요? 저도 사실은 요새는, 어, 있던 물건을 정리를 좀 올해는 좀 하고 <clears throat> 언제든지 필요하면 사면 되니까라는 마인드를, 어, 그때부터 계속 좀 키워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인지 사실 옷도 뭐 안 사본 지 좀 꽤 된 것 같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을 옷이 많으니까요. 그래서 차라리 내 몸을 잘 만들어 놓으면 언제든지 나는 어떤 옷을 입어도 음, 뭐 예를 들어서 명품처럼 보일 수 있는 그런 <laughs> 내 몸이 명품이라고 하죠. 그렇게 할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나는 할 수 있는 사람이야 라는 생각으로, 어, 그렇게 살려고 노력합니다. 어, 여러분에게도 혹시 부의 그런 습관, 그리고 또 나도 모르게 나를 가난하게 만드는 습관, 그런 것들이 있는지 점검하는 하루가 되면서, 어, 이천이십사 년도 잘 마무리하시고요. 어, 부의 생각으로, 부의 기운으로 가득한 그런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 십이월 첫날, 날이 참 좋죠. 음, 첫날 잘 시작하시고요. 오늘도 감사합니다.